남자가 끊임없이 들어오는 여자의 특징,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예뻐. 그게 맞아요.
안 예뻐도 들어오는 사람도 있던데.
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왜 도화살 있는 사람 있잖아요. 도화살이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 뭐냐면 도화살은 말 그대로 꽃이고 꽃.
음,
그래서 그 눈에 안 보이는 향기가 있어. 그래서 남자들이 왜 그 향에 취해. 얘만 봤다 하면은. 이상하게 되게 이쁘지도 않은데 매력적인 애들이 있잖아요.
있어요.
그리고 또, 아, 쟤는 진짜 이쁜데 외려 남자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향을 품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런 사람들이 특별하게 자기네들이 몸에 감고 특징을 부리지는 않아요.
있죠.
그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다 보니까.
음,
근데 대부분의 이제 인기 많은 애들을 보면 일단 요즘에는 성격들이 좋고, 겉으로 봤을 때 까칠하고 까다로운 것 같아도 잘 해주고, 그리고 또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비율을 안 맞추는 듯 하지만 다들 맞춰요, 그런 애들이. 그 상대가 좋아하는 걸 알고 해.
음.
말 한마디를 하든 행동을 하든 상대가 이렇게 하면 좋아할 거라는 걸 이미 머리로 알고 예상하고 행동을 해.
예상을 했구나. 예상을 하는구나.
사실.
음,
그런데 전 몰랐어요. 다 알아. 모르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나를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거를 다 알고 행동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런 여자들의 이런 특징이 있다.
아, 그런 여자들은 끊이지가 않죠. 왜 그 외로울 틈이 없지.
음,
또, 앞전 사람하고 좀 시들해지면 뒷사람이 들어온다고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왜 대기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대기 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로울 틈 없이 들어오는 애들을 보면 모두에게 친절한 아이들도 있고, 어, 아니면은 그 상대가 이렇게 하면 좋아하는 거를 본인이 모르게 몸에 감고 해. 그거를 그대로.
그런 특징이다.
네.